안녕하세요, 이성원강사입니다. 오늘은 다른 채널에 있는 그 영상을 제 채널에 갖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하다 보면 다양한 기회들이 생기고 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콜라보 영상을 찍을 경우 있거든요. 얼마 전에도 제가 치과 의사분과 같이 콜라보 영상을 찍어서 제가 편집한 영상은 힘내라 헵트에 올리고 또 의사 선생님께서 편집한 영상은 그 채널에 올렸죠. 근데 그 채널에 있는 영상을 이성원강사 채널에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을 언급한, 여러분들을 좋게 평가한, 칭찬한 유튜버들이 있거든요. 그 영상들을 여러분 채널에 갖고 올 수도 있겠죠. 또 마케팅적으로는 여러분 제품을 홍보해주는 그 영상들이 곳곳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 채널에 갖고 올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김종원 원장의 치과 이야기 채널에 들어왔습니다. 치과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이 올라가져 있는데 혹시 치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얼마 전에, 아, 얼마 전이 아니라 사 개월 됐네요. 이 영상, 이 영상 찍었고 이 의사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냐면 유튜브 초보를 위한 채널 추천, 제 이름을 언급해 주셔서 제가 알게 됐거든요. 이 영상을 제 채널에 갖고 오고 싶은 거예요. 제 채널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이 갖고 올 때는 재생 목록 있으셔야 됩니다. 저는 이 재생 목록에서 어디 갖고 올까 하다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인터뷰 여기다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재생 목록이 없으시다면 채널 맞춤 설정을 클릭하고 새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생 목록에 대한 영상은 다시 자세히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공적인 의사 유튜버 되는 비결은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오른쪽 하단에 제목 옆에 점점점 버튼 있죠? 요거를 클릭하면 재생 목록에 재생 있죠? 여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선생님 채널이지만 재생 목록은 제 재생 목록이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이성원강사 채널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여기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인터뷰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저는 갖고 오고 싶어요. 좋게 언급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요것도 점점점 누른 다음에 재생 목록에 저장 누르시고 이제는 유튜브 마케팅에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 채널 한번 가볼게요. 재생 목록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럼 이 안에 있는 영상들이 쭉 보이는데 맨 밑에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이 재생 목록에 있으면 노출이 잘 안 되겠죠. 내 채널에 한번 가볼게요. 저는 첫 페이지에 노출하고 싶은 거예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인터뷰, 여기에 맨 앞에 나오게 하고 싶은 거죠. 여기 들어가면 맨 밑에 있잖아요. 이거를 맨 위로 올리려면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썸네일 옆에 조절점이 나옵니다. 이렇게 드래그 하셔도 순서를 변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마우스도 갖다 대시면 점점점 나오거든요. 여기 클릭한 다음에 맨 위로, 맨 아래로 이동할 수 있는 거죠. 여기를 클릭하면 맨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제 채널 첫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 채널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성원강사 채널 첫 페이지에 노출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이것이 싫다면 여기 체크한 다음에 재생 목록에 저장 누르시고 체크 푸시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품 리뷰라는 재생 목록을 만들고 여러 크리에이터들이 여러분 제품에 대해서 소개한 영상들을 첫 페이지에 이렇게 나열해 보세요. 그것을 마케팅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가져온 건 아니에요. 동영상 클릭하면 여기에는 없어요. 그냥 재생 목록에 다른 영상에 있는 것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영상에는 재생 목록 만드는 방법과 재생 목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또 알림까지 설정해 주세요.